인천 유나이티드 2003년 창단부터 함께한 조리사 신명자 여사의 퇴임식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인천에서 뛰었던 정동윤 선수도 지금 꽃다발을 주려고 기다리고 있네요.
네.
굉장히 사명감이 없으면 사실 이렇게 이런 일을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인천 선수들을 위해서 또 팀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애를 쓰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이건 반칙이요. 네. 자, 이건 반칙 맞죠?
네, 여기서 때렸어요.
그런데 참아야 되는데 요겁니다, 이거.
네. 보복행위.
네.
자,
봤어요. 무슨 카드가 나올까요?
오현진 주심의 판단이.
네. 옐로 카드네요.
자, 옐로 카드고 빨간 카드예요.
빨간색이에요. 네.
예.
이렇게 되면
야,
출장을 다음 경기 못 하잖아요.
그렇죠.
경기가 이제 다 끝나가던 시점이기 때문에 높이를 생각 안 할 수가 없지요.
네. 네. 자, 김영권 선수가 지금 쓰러져 있는데요.
전반전부터 정말 좋은 모습 보여준 김영권 선수입니다.
네. 지금 들것이 들어왔기 때문에 경기장에 잠깐 빠져야 됩니다.
네, 자 킥오프 전에 지금 시축 행사가 진행이 됐는데요. 정하영 김포시장께서 오늘 자 시축을 해주셨습니다. 자, 높게 뜬 볼.
자,
더 윤민호 골! 윤민호의 선취골! 1대0 앞서갑니다. 자, 여기서 지금 크로스 연결 한용수의 헤더 높게 가지 못했거든요. 이게 윤민호 선수에게 또 연결이 됐어요.
네. 자, 이 볼이 멀리 가지를 못하면서 이제
민상기와 고영준의 장면입니다. 고영준 선수가 페널티 에어리어 안쪽에서 약간 돌아설 때 넘어졌던 장면.
결정을 내렸어요. 찍었어요.
페널티킥입니다. 페널티킥. 포항 스틸러스가 선제골 기회를 얻어냅니다. 고영준 선수가 결국 넘어졌던 장면이 반칙으로 판정이 됐습니다.
박건하 감독도
박건하 감독도 지금 대기심에게 항의를 좀 하고 있고요. 임상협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임상협 선수가 제주와의 개막 경기에서도 페널티킥을 성공시킨 적이 있습니다.
1라운드에 페널티킥을 만들어낸 성공시킨 적이 있는 임상협. 자, 포항의 선제골 기회. 페널티킥 임상협 골!
포항이 선제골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세레머니를 자제하고 있는 임상협입니다.
수원에서 뛴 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시즌 3골째를 만들어내는 임상협. 이번 시즌도 출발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계속 수세에 몰렸던 성남이 일단은 공격을 좀 펼쳤고요. 방향을 바꾸는 좋은 패스.
자, 잘 올라갔습니다. 떨어뜨리고 잘 쓴대요.
자, 슛!
라마스!
다시 슛!
다시 한번 라마스!
아, 제대로 슛! 지역지 않습니다. 라마스입니다.
성남의 선제골. 어떻게 보면은 네, 빌미를 제공했기 때문에 카드 한 장 받더라도 내가 이 득점을 기록한 것에 대한 표효 멋지게 했습니다.
실점에 빌미를 제공했었죠.
자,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중앙에 2대1 패스 뚫렸어요!
자, 걸렸어요.
골키퍼 쳐낸 것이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실점 이후에 전남에 좀 변화가 있다면 어떤 걸 꼽으실까요?
공격 숫자를 늘렸네요. 그리고 상대 진영에서 볼을 많이 머물게끔 하려는 그런 전술적 형태를 바꿨어요.
네.
자, 요거!
정호진 헤더!
이거
2명 스치고 열렸어요! 맞고 나옵니다. 다시 한번 슛!
걸렸어요. 걸렸습니다. 이야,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중거리 포가 꽂혔습니다.
이야, 장성재 선수 같은데요.
네.
와,
그대로 장성재가 때려넣습니다.
그렇습니다.
동점골입니다. 자, 전남 드디어 4경기 만에 올 시즌 첫 골을 뽑아내는 장면입니다.
그렇습니다.
완전히 굴절되면서.
완벽했어요.